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 인사부터 먼저 드리면 어, 스타벅스 커피 후원을 해주신 몰바니 신우님 적립식 투자 마흔두 번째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그 후원 그 이상과 내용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투자하셔서 가입하셔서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영상을 올리지 않았던 이유는 지금 계속 상승장이고 제 불필요한 영상 내용을 전달해 드려서 투자자분들 그리고 저희 가족분들에게 혼란스럽게 감정을 드리면 안 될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었고 어, 차분하게 시장을 바라볼 필요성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차분하게 시장을 보고 있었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산타랠리 시작인가 라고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제 생각과 전체적인 흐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당분간은 라디오 형식으로 영상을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예정이고요. 그 이유는 출퇴근하시면서 이어폰 꽂으시면서 들으셔도 되고요. 이어폰 꽂고 직장에서 작업하시는 분들께서는 또 라디오처럼 들으셔도 되고, 전업주부 하시는 분들께서도 설거지 하시거나 다양한 활동하실 때 들으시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마이크도 예전에는 한 이만 원짜리 썼었는데 지금 더 좋은 걸로 교체를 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은 과연 산타랠리일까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 어, 산타랠리는 이미 시작이 됐고 지금 흐름이 꾸준하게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는 첫 번째로는 채권금리가 꾸준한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빌 애크먼이 오 퍼센트, 오 퍼센트대에서 숏 공매도 청산을 했었죠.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십 년물 채권금리 같은 경우는 이백일선 붕괴가 되고 삼 점 팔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장대음봉 출현과 꾸준한 하락장악형으로 채권금리는 하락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 있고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좀 지지받고 그 이후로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금리도 차트를 보시는 것이 중요하다. 일봉과 주봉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채권가격 티엠에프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참고사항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왜 십 년물 채권금리냐라고 말을 하셨을 때 전체적인 채권금리의 기준은 십 년물이기 때문에 이십 년물도 동일한 흐름 패턴으로 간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선반영, 파월의 비둘기적인 발언을 통해서 금리 인하의 시점이 더욱더 가까워진 상황이고 이천이십사 년은 금리 인상에 대한 확률보다 금리 정점 그 이후에 대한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더욱더 전반적으로 높아졌고 실질적인 인하의 시점이 된 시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러한 기대심 그리고 기업에 대한 선반영 에이아이 버블로 인한 산타랠리가 지금 시작이 됐고 끝까지 지켜볼 가능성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꾸준한 상승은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반대편에서 또 생각을 하자면 지금 공포 탐욕 지수 제가 매일 아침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영상을 찍는 기준에서 보시면 극도 탐욕 구간이었다가 현재 탐욕 구간 칠십사 점입니다.
최근 들어서 칠십 점 이상 팔십 점 초반 꾸준하게 탐욕과 극도 탐욕을 횡보하면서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팔십일 포인트에서 저항을 받고 현재 떨어진 모습인데, 이러한 상황이 꾸준하게 횡보를 해주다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높다. 지금 무턱대고 매수, 비중을 실어서 매수를 하시기보다 최대한 홀딩을 하시거나 아니면 아 그러지 않으면 내가 후회가 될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주 적은 비중으로 한 주씩 매매하시는 것도 후회 없는 전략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요, 저는 지금 어설픈 위치에서 매수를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정말 확실한 공포스럽고 조정을 받고 하락하고 이 주기를, 새로운 주기 패러다임을 맞이했을 때 저는 과감하게 공포 매매를 공포스러운 시장에서 정식 투자 분할 매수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러한 혼란스럽고 규제가 없는 상황에서 어떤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원칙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원칙대로 분할 매수, 추세선 하단, 공포스러운 분위기에서 매매를 할 예정이고, 지금은 어떤 종목도 매수하지 않고 홀딩하고 있다. 최대한 버티면서 인내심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산타랠리의 지표로도 확인할 수 있었던 이 세 가지 지표들 어떤 게 있었죠? 맞습니다. 첫 번째 고용, 그리고 두 번째 유가, 세 번째 달러, 그리고 네 번째 금리. 그리고 부정적인 언론 플레이들 보시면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긍정적인 언론 플레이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삼고 현상이었던 이 부분들이 완화가 되면서 시장의 유동성이 들어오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으며, 그리고 추가적인 비트코인의 상승세, 금리 인하, 유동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비트코인의 상승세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맞이하고 있다. 이십사 년엔 좀 다른 느낌으로 시장이 흘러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지금 산타랠리 꾸준하게 진행 중이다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수적인 전체적인 흐름도 보시면 스파이나 디아이에이나 큐큐큐나 에스오엑스엑스나 일 배수 모습을 보시면 연중 최고점에 도달한 모습이고 돌파한 부분도 있고, 지금 살짝 음봉 출현으로 트릭을 주면서 가는 모습이 출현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개인이 이렇게 매매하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고, 외국인과 이 기관의 이러한 매매가 조금씩 반영이 되는 것 같다라고 보여지면서 이럴수록 개인은 침착하게 최대한 보유하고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는 것이 최대 수익률 결과적인 모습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탐욕 구간, 극도 탐욕 구간, 포모 현상으로 인한 가격 형성이 이루어졌고, 정말로 여기서 지지받고 간다면 진짜 가는 거고 산타랠리 진행 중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으면서, 어설프게 큰 비중으로 매매하시기보다 차분하게 가진 물량 가져가시되 홀딩하면서 인내심으로 바라볼 필요성이 있다. 계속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말씀을 드리고, 그 이후의 장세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보시면 개별 종목에 대한 실적 장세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금리 인하를 진짜 했을 때 그 벌어지는 상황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상황 전략도 함께 가지고 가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티엠에프 채권을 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가지고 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초점에서 무조건 오르는 자산, 떨어지는 자산의 중심을 가지고 두 가지 관점을 바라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다시 정리하면 상승장에서 매수 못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공포장, 하락장에서 매수 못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게 참 사람의 감정이 되게 혼란스러운데요. 그렇다고 어떠한 행동을 안 하긴 좀 그렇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백 퍼센트 상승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현재 이만큼 상승을 해주었다라면 다음 주기에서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도 동시에 커졌다. 지금 시기에서 어느 정도 지금 외나무 다리를 걷고 가고 있는 모습인데 저항을 받고 하락하는 주기 맞이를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한 기회를 잡기 위해선 어떤 게 필요하죠? 원칙도 중요하겠지만 바로 현금입니다. 지금 최대한 현금 관리해 주시고요. 매수 못했다고 좌절할 이유 없습니다. 다시 하락할, 폭락할, 저항받을 자리 올 겁니다. 그때 내가 가진 현금으로 예전에 과거에 있었던 하락장, 폭락장 그 위치 다 잊어버리시고요. 다시 기회 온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지금 현재 매수하고 있는 종목 없고요. 현금 관리하면서 최대한 홀딩하면서 시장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우신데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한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유안타증권에서 치킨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유안타증권은 현재 치킨 쿠폰 이만 원 상당의 쿠폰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려 비에이치씨 바삭바삭한 치킨 쿠폰을 증정을 하고 있고요. 계좌 개설된 링크를 통해서 개설해 주셔야 해당 쿠폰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큐알코드 통해서 들어오시면 지금과 같은 계좌 개설 시작하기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그 뒤로는 인적사항 간단한 게 오 분도 안 되는 시간으로 계좌 개설이 완료가 됩니다. 영상 하단에 이런 내용 제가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계좌 개설 링크 클릭하셔서 다양한 이벤트 해당 계좌에서 백만 원 이상 거래하시게 되면 치킨 쿠폰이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진짜 치킨 쿠폰이 지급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직접 실험을 했습니다. 유안타증권 어플 다운로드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드린 계좌 링크 개설 클릭 하신 다음에 계좌 개설을 해주시고 그 계좌를 가지고 코덱스 금리 액티브라는 이티에프가 하나 있습니다. 코드 번호 알려드리자면 사오구 오팔공입니다. 이 종목은 한 주당 백만 원 정도 가격을 형성이 되어 있고요. 한 주를 바로 매수하고 바로 매도를 했더니 바로 백만 원 매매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몇 분 뒤에 치킨 쿠폰이 제 핸드폰에 연락이 왔습니다. 퇴계이황 계좌 개설 및 거래 이벤트라는 내용으로 상품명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콜라 무려 일 점 이오 리터까지 비에이치씨 치킨 쿠폰이 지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 어떻게 했냐고요? 당장 주변에 있는 비에이치씨 매장 달려가서요. 비에이치씨 치킨 쿠폰 교환을 했습니다. 영상 이벤트 내용과 같이 반반 그리고 콜라 무려 일 점 이오 리터까지 이만 원의 결제가 진행이 됐고요. 교환권 결제 완료로 통해서 테이크아웃하고 가면서 찍은 사진입니다. 전달받은 문자 치킨 쿠폰 보시면 아래 사진이 첨부가 되는데요. 그리고 저는 바로 테이크아웃 해서 치킨 먹기 전에 여러분들께 이게 치킨인지 아닌지 확인해드리기 위해서 사진을 찍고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국내 주식, 해외 주식 상관없이 매매 가능하니 받으실 분들 빨리 오셔서 이벤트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큐알코드 들어오셔서 가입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지금 상승장이 다가왔을 때 실시간 시황을 전달해드리고 있고 실전 자료, 투자에 필요한 자료들 제공하면서 동시에 저희 적립식 투자 가족분들께서 상승장 왔을 때 일부 익절도 하신 분들 계시고 수익 전환 되셔서 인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있으니 투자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지금과 같은 증권사 이벤트 또한 다양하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 혼자 외롭게 괴롭게 쓸쓸히 투자하시지 마시고 이벤트도 참여하시면서 저희 적립식 투자자분들과 함께 의지하면서 든든한 적립식 투자가 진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링크 들어가셔서 개설된 계좌에 대해서만 백만 원 이상 거래를 하게 되면 바로 몇 분 뒤에 치킨 쿠폰이 문자로 발송하게 됩니다. 영상 하단에 계좌 개설 링크 제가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 통해서 계좌 개설하셔서 다양한 이벤트 치킨 쿠폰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